최근에 일본이 라인을 넘보고 있다는 소식이다. 라인은 일본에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메신저로 쓰고 있다. 한국은 카카오지만 일본에선 라인이다. 더욱이 라인은 몇몇 동남아 국가에서도 통용되어 사용된다. 사실 삼성이나 현대차가 일본에서 고전하고 있는데 반해 라인이 의외로 대박을 친 건 놀라운 일이다. 이건 마치 한국인들이 일본 메신저를 쓰고 있는 것과 같은 매우 특이한 사례이다. 이게 일본의 자존심을 건드린 것 같다. 그동안 못사는 나라라 무시했던 한국이 일본의 메신저를 독점하고 있다는 게 그들의 자존심을 무너뜨렸을 것이다. 닛산 자동차의 사례를 보면 알지만 일본의 경우 핵심 산업은 자국 소유로 강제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번 사례가 또 다른 닛산 사례가 될 수도 있다. 정부가 나서고 있다고 하는데 라인만큼은 지켜야 하지 않을까 싶다. 잘못하면 틱톡하고 잘못 엮여서 진짜 일본에 뺏길 수도 있다. 일본도 조심스러울 것이다. 왜냐면 한국에 진출한 일본 기업들이 역으로 보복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사실 일본 정부가 노리는 건 지분 매각을 실제로 하는 것보단 이걸 내셔널리즘으로 확대하여 일본에서의 라인이 불매운동을 당하게 만드는 전략일 수도 있다. 아무리 일본이라도 단순히 해킹돼서 유출당했다는 것만으로 지분 매각을 강요한다는 건 자기들로 무리수라는 걸 알기 때문이다.